이곳은 김구 선생님이 실질적으로 피난하셨던 가옥으로 중국 강남 지역의 전형적인 건축 양식을 보이고 있다. 집안 내원에 작은 회랑이 있고 그 가운데 연못이 있어 공기의 기온차에 의한 대류 현상이 발생하여 한여름에도 시원함을 유지하는 전형적인 여름집 형태를 띠고 있다.
여러분이 보시는 지금 뒤쪽에 있는 건물 자체는 김구 선생님께서 실질적으로 거주하셨던 건물입니다. 어, 이곳 하남 지역, 양자강 이남 지역의 어떤 중국의 옛날 건축 양식을 그대로 잘 보여주고 원형이 남아있는 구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앞쪽에 있는 것은 이제 남호로 들어가는, 어, 나가는 통로 자체가 있고, 우리 남호를 한번 본 다음 자체 김구 선생님이 실제로 거주하셨던, 어, 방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것은 남호 옆에 있는 김구 선생님이 실질적으로 거주하셨던 집입니다. 이 층에서 김구 선생님이 거주를 하시게 되고, 이러한 통로를 통해서 주해보가 젓는 이 배를 타고 동가식 서가숙을 했었던 그러한 모습이 원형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배의 크기라든가 실, 크기는 실물 크기를 그대로 보존되어 있고, 현재는 운송수단으로 그렇게 쓰여지지는 않고 있지만은 불과 칠십, 팔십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곳 운하를 운행했었던 대부분의 배의 모습 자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구 선생님을 모셨던 뱃사공 주해보, 그리고 이 주해보가 이끄는 이 배에서 동가식 서가숙을 했었던 우리 독립운동가 김구의 애절함과 갈 곳 없는 우리 독립운동가들의 그런 비애 또한 느낄 수 있는 그러한 장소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곳 남호 자체는 중국과 우리 한국 독립운동사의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이 창립될 당시 마지막 회의 자체를 바로 이곳 남호에서 가지게 됩니다. 우리 임정 자체도 항주에서 이곳 가흥으로 이동을 해서 동일하게 이곳 남호에서 선상회의를 했었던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한국과 중국은 이런 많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해에 있었던 우리 독립운동의 성지인 상해 임시정부와 직선거리 이백여 미터 떨어져 있는 곳에 중국 공산당 일대회지의 성립지가 있었고, 또 중국 공산당 자체도 그 일대회지에서 회의를 하지 못한 마지막 회의를 이곳 남호에서 했듯이 우리 임정도 고난의 역사 또 투쟁의 역사 속에서 이곳 남호에서 선상회의를 했었던 그런 한국과 중국 간의 공통점이 남아있는 곳이라고 하겠습니다.
오늘은 남문밖 호숫가에서 자고 내일은 북문밖 운하에서 잔 김구 선생 또한 이 길을 통해 피난처로 몸을 피하셨을 거다. 침대 하나, 책상 하나 놓인 좁은 공간에서 선생은 무엇을 생각하셨을까? 독립이란 공통의 목표를 향한 수많은 다른 생각들, 분열을 딛고 통합을 향한 지도자의 고뇌를 새겨본다.
여러분이 보시는, 어, 건너편 자체는 저보성 선생님의 양아들 자체가 거주하셨던 곳입니다. 저보성 선생님은 양아들로 하여금 김구 선생님을 이렇게 근접한 거리 자체에서 이십사 시간 김구 선생님의 안전을, 어, 책임지시려고 가까운 곳에 양아들을 거주하게 되면서 김구 선생님을, 어, 보좌하셨다고 합니다. 네, 이곳을 찾는 또 많은 분들 자체가 아주 귀하게 여기는 비밀 통로가 하나 있는데, 보시게 되게 되면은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어, 통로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원래 이곳 자체는 현재 이 저보성 선생님의 친족이신 그의 손녀분 되시는 분께 말씀을 듣기로는, 어, 사람이 어떤 그런 비밀 통로보다는 바깥에 들어왔었던 저기 그 주변 사람들로부터 어, 받은 어떤 그런 세금이라든가 여러 가지 물품들 자체들을 쉽게 저장할 수 있는 저장의 편의성을 위해서 이 통로 자체를 만들었다고 하고, 비상시에는 물론, 어, 비밀 계단으로도 그 역할을 하였다고 합니다. 김구 선생님이 있었던 동일한 공간에서 다른 시간 속에서 김구 선생님을 추억해 봅니다. 선생님께 허락된 세상의 모습은 이 창으로 보는 세상이 전부 다였을 겁니다. 이곳에서 풍전등화와 같은 우리 조선의 독립을 생각하고 일제의 침략 속에 언제 독립을 쟁취할 수 있을까? 독립운동의 수반으로서 나라와 민족을 생각했던 백범 김구의 마음을 헤아려 봅니다. 하나님이 소원이 무엇이냐고 물었을 때 첫째도 독립이요, 둘째도 독립이요, 셋째도 독립이요 라고 말씀하신 김구 선생님의 그 뜻. 진정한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의 독립은 무엇인지 생각해 봅니다. 우리 한민족이 공통적으로 평화와 번영, 그것을 넘어서 통일이 그날까지, 그래서 우리 선조들이 이루지 못한 그러한 광복 독립이 그날이 속히 오기를 이곳에서 김구 선생님을 생각하며 그 뜻을 다시 한번 새겨봅니다.
이곳은 절강성 성급 문물보호 단위로 지정되어 있는 우리 임시정부 요원들이 거주했었던 유적입니다. 안쪽에는 김구 선생님의 가족뿐만이 아니라 이동영 선생님, 김희한, 엄항섭 선생님들이 거주하셨던 그런 거주지 자체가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시겠습니다. 네, 이곳 이 층 자체는 네 가족이 우리 임정 요원 자체가 거주를 하셨는데요. 첫 번째 방 자체는 김구 선생님의 어머님과 두 아들이 거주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 자체는 엄항섭 선생님과 연미당 선생님 부부 자체가, 그리고 세 번째 방 자체는 김희한 선생님과 정정화 여사님, 그리고 임시정부 백 주년 기념사업회 회장이신 김자동 선생님이 어릴 적 모습 자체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자체는 우리 임정의 큰 어른이시죠. 대한민국 국호를 정할 때 임시의정원 의정원, 의장을 지내셨던 이동영 선생님. 네. 그리고 이 밑에 있는 사진 자체는, 어, 임시정부 국장으로 천구백사십 년에 치러진 이동영 선생님이 국장 장례식 모습 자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많은 독립운동가들 중에 여성 독립운동가들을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 남성 독립운동가들은 이름이라도 남길 수가 있었지만 이곳 중국 땅에서 각 지역 지역을 옮겨 다니면서 독립운동을 할 수 있게끔 보이지 않는 헌신 자체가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우리 임시정부의 안살림들을 맡아주셨던 여성 독립운동가들이었습니다. 중국은 이 하늘의 반 자체는 여성이 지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독립운동가들이 그렇게 활동할 수 있었던 건 정말 보이지 않는 누군가의 헌신이 있었었는데 우리는 잘 기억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예, 여기 있었던 엄항섭 선생님이 부인이셨던 연미당 선생님, 연미당과 엄항섭의 결혼식 장면 사진으로 남겨져 있는데 김구 선생님, 안창호 선생님 이런 분들이 같이 참석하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또 실질적으로 우리 임시정부의 안살림을 살았던 정정화 여사님, 정정화 여사님은 여섯 번이나 압록강을 건너시면서 임정의 연락책 그리고 또 모여진 자금을 이송하는 그러한 막중한 업무도 하셨고, 우리 독립운동가들 중에 정정화 여사님이 지어준 밥을 안 드신 분은 없었다고 할 정도로 임정의 안살림 자체를 맡아주셨습니다.
가파른 계단을 오르며 고단했던 독립운동가들의 삶을 따라가 본다. 임정의 어머니 곽낙원 여사, 임정의 안살림꾼 정정화 여사. 이국 타향 중국에서 수많은 곳을 옮겨다니며 임시정부가 명맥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은 이들의 보이지 않는 헌신이 있어 가능했다.
여성 독립운동가들은 일선을 담당한 남성 독립운동가를 대신해 가정에서는 실질적인 가장의 역할을, 항일투쟁 전선에선 대일선전과 군자금 모집, 조직 간 연락 등 후방 지원 사업을, 그리고 한인 이 세들의 교육과 민중 계몽을 담당하였다. 또 독립운동이 장기화되자 남성과 동등하게 전투에 참여하는 적극적 투쟁을 수행하였다. 여성 독립운동가들은 아내이자 어머니였고 그리고 항일 투사였다. 그들의 수고와 헌신이 헛되지 않게 여성 독립운동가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기억해 불러줌으로써 우리 가슴속에 꽃으로 다시 피어나기를 소망한다.
김구 선생의 가흥 피난처를 돌아보면서 한중간의 우호를 생각해 봅니다. 육십만 원, 현재 가치로 보게 되면 삼백억 원에 육박하는 그런 현상금이 걸려있는 외국의 독립운동가를 도와준다. 그리고 그 독립운동가뿐만이 아니라 그 주변의 임정요원들까지 도와줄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우리 임정요원들이 꿈꿨었던 희망의 가치였다라고 생각합니다. 한 사람이 자기의 안위를 위해서 꾼 꿈이 아니라 공동체와 우리 민족을 위한 그 꿈, 그 꿈을 응원해준 저보성 선생님과 중국인들, 그 사람들을 생각해 보면서 음수사원 네 글자를 생각해 다시 한번 되새겨 봅니다.
겨울이 되어서야 소나무와 잣나무가 시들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게 되듯이 어려울 때 친구가 진정한 친구이다. 대한민국과 중국은 어려움을 함께한 친구이다. 한중우호의 산실인 이곳 김구 피난처를 방문할 때 음수사원의 의미를 새기는 기회가 되기를 기대해본다.